안녕하세요. 주토피아 채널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유월 FOMC 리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프오엠씨란 미국 중앙은행인 미 연방준비이사회 Fed 산하에서 공개시장조작, 주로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위원회를 말하고요. 연방공개시장위원회라고 부르고 영어로 에프오엠씨라고 합니다. 위원들이 미국 기준금리를 투표를 하고 의장이 성명서의 형태로 회의를 요약해서 발표하는 형식이고요. 기준금리를 필두로 미국의 금융정책을 알 수 있는 풍향계 역할을 해요. FOMC 소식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미국의 기준금리의 동향을 체크할 수 있고 패시브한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인데요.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에 따라 채권의 금리가 변하고 채권의 금리가 변하면서 채권의 가격과 주식의 가격이 변하기 때문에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참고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먼저 유월 FOMC 성명서의 전문을 요약할 건데 사월 FOMC 성명서와 전문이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약간 다른 점은 제가 붉은색으로 강조 표시를 해놨고 간단하게 전체 전문을 요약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미국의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모든 정책 도구를 사용해서 완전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촉진할 것을 약속한다. 사월의 내용이랑 똑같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은 미국과 전 세계에 걸쳐 경제활동의 급격한 위축과 실업의 급등을 유발했고 약화된 수요와 낮은 유가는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을 억제했다. 미국 기준금리는 물가에 연동돼서 정하게 되는데 지금 경기가 안 좋고 그래서 수요가 낮죠. 그리고 유가도 현재 반등했지만 이례적으로 낮은 유가를 기록했었잖아요. 그런 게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면서 기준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연준은 보통 이 퍼센트 정도의 목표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을 설정을 하고 거기서 못 미치면은 기준금리를 낮추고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기준금리를 높이는 방식으로 기준금리 조정을 하는데요. 지금은 너무 낮아진 소비자 물가 때문에 기준금리를 제로금리로 낮춘 상황이에요. 금융여건은 신용의 흐름을 지원하는 정책 조치들로 인해 개선되었다. 삼월에는 긴급 성명서를 두 번이나 발표하면서 코로나 팬데믹에 응급처치를 했었고 사월에는 어느 정도 안정화는 됐지만 반등 초기였기 때문에 금융적인 여건이 아직까지 불안정했었는데 지금 유월 성명서를 발표하는 유월 십일에는 V자 반등을 통해서 위험자산이 나스닥의 경우 전고점까지 돌파를 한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금융 여건은 개선이 됐다고 평가를 했어요. 현재 진행 중인 위기는 단기적으로 경제활동과 고용, 물가에 큰 부담이 될 것이며 중기적인 경제 전망에 대해서도 상당한 위험이 내포돼 있다. 경제 전망에 대해서는 사월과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상당한 위험이 있다고 부정적인 평가를 했고요. 위원회는 연방기준금리 목표치를 영에서 영 점 이 퍼센트 범위를 유지하기로 결정했다. 영에서 영 점 이 퍼센트는 미국 같은 경우 제로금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경제가 최근 이벤트를 이겨내고 완전고용과 물가 안정 목표를 달성하는 궤도로 들어설 때까지 이 목표 금리를 유지할 것이다. 어느 정도 고용과 물가가 정상 궤도로 돌아왔다고 확신할 때까지는 금리를 유지하겠다는 거고 사월과 같은 문구고요. 위원회는 공중보건, 글로벌 변화, 낮은 인플레이션 압력 등과 같은 입수되는 정보가 경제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할 것이고 연준의 도구를 사용할 것이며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적절하게 행동할 것이다. 이 문구도 사월이랑 같습니다. 통화정책 스탠스에 대한 향후 조정 시기와 규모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위원회는 완전 고용과 대칭적인 이 퍼센트 인플레이션 목표와 관련해 실현됐거나 예상되는 경제 상황을 평가할 것이다. 연준은 이 퍼센트의 인플레이션이 항상 목표거든요. 여기까지 될 때까지 계속 경제 상황을 판단하면서 관련된 지원을 하겠다는 거예요. 가계와 기업의 신용흐름을 지원하기 위해 연준은 향후 몇 달 동안 국채와 기관의 주택 및 상업용 모기지 담보부 증권의 보유 규모를 최소한 현재 규모로 확대해 시장의 원활한 기능을 유지할 것이다. 사월과 차이점은 붉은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연준은 지금 국채 매입을 하고 있고 기관이 가지고 있는 MBS, 주택 및 상업용 모기지 담보부 증권이 엠비에스거든요. 엠비에스를 매입을 하고 있는데 삼월 달에는 최초로 양적 완화를 하면서 매입량을 정해놓고서 매입하겠다고 했는데 사월 달에는 무제한 매입하겠다고 바꿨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월 달에서 위기가 개선되면서 오월 달 회복되고 이런 게 보이니까 연준이 조금 조금씩 매입 규모를 낮춰왔어요. 그래서 국채와 엠비에스의 매입 규모가 낮아지면 어떡하냐라는 시장의 우려가 있었는데 최소한 현재 규모는 유지하겠다고 어느 정도 시장을 안정시킬 수 있는 발언을 한 거고, 그러니까 사월에 무제한 하겠다는 것보다는 조금 물러선 내용이지만 시장에 무리가 갈 정도로 뭐 줄이진 않겠다, 계속해서 국채와 엠비에스를 매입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또한 공개시장 데스크는 공개시장 데스크에서는 알피를 매입하거든요. 대규모의 기관 및 하루짜리 환매 조건부 채권 제공을 지속할 것. 환매 조건부 채권은 알피예요. 엠엠에프나 알피 아시잖아요. 초단기로 이자를 주는 채권으로 구성된 금융상품을 얘기하는데 이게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중요한 요소예요. 이 알피 시장과 엠엠에프 시장이 무너지면 시장 전체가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연준이 올해 초부터 경기가 좀 안 좋아지니까 단기적으로 알피 매입을 조금 했었어요. 그러다가 일, 이월에 나스닥이 최고점을 찍으니까 이제 사월부터는 알피 매입을 중단할게요 라고 얘기했었는데 삼월 코로나 팬데믹 터지면서 완전히 위기 모드가 되다 보니 알피를 무제한 매입할 거라는 말까지 사월 에프오엠씨에서는 한 상황이었어요. 근데 지금 유월에서는 제공을 지속할 것이라고 했고 사월 달에 얘기했던 무제한 양적 완화보다 유월 달에는 양적 완화를 무제한이라고 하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정도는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약간 완화해서 말을 한 편이에요. 양적 완화는 국채 매입, MBS 매입, RP 매입을 얘기하는 거고요. 유월 에프오엠씨를 정리해보면 파월 의장은 모든 수단을 강력하게 사용을 지속할 것이고 전보다 많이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한 것보다는 전에 했던 정도는 지속할 거다, 이게 핵심 포인트죠. 금리 인상을 고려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가 왜냐 하냐면 현재 나스닥이 최고점을 돌파하기도 하고 V자 반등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그리고 유가도 지금 사십 불 이상으로 올라왔거든요. 인플레이션 압력이 조금씩 일어나고 있고 미국은 제로금리 이하로 금리를 낮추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금리는 이미 바닥이고 금리가 앞으로 오를 수도 있겠다, 이런 시장의 예상들이 있어서 장기채나 중기채의 채권금리가 오르고 있었어요. 채권금리가 오르면 제가 전에도 말씀 많이 드렸지만 채권금리는 기준금리를 선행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기준금리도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물가가 오르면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현재 상황에서 기준금리를 올리면 실물 경기가 심각한 상태에서 금융 여건만 약간 개선된 건데 그 금융 여건조차도 다시 또 악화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을 어떻게 해서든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어떤 못을 박은 에프오엠씨라고 보시면 돼요. 유월 에프오엠씨가 금리 인상을 고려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볼게요. 기준금리는 제로금리 동결을 하고 연준은 현재 위기를 극복하고 완전 고용과 물가 안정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궤도에 오를 때까지 현재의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를 유지하겠다. 여기까지는 사월이랑 같은데 유월에 달라진 거는 기존의 양적 완화는 최소한 현 수준을 유지하겠다. 뭐 무제한 버프를 줘서 자산의 버블을 심각하게 일으키겠다. 이건 또 연준이 바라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미 위험자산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무제한할 거란 말은 이제는 좀 자제를 하고 최소한 금융 여건을 훼손시키지 않을 정도의 유지는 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완화를 했었고 금융 여건은 개선이 됐다고 평가를 해요. 연준도. 그래서 위험자산 선호가 오르고 강달러가 약달러로 바뀌고 있죠. 근데 경기 진단은 실물 경기의 진단은 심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경기 회복 사이클로 가는 건 너무 먼 얘기라는 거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금리가 오르면 안 되겠죠. 금리가 오르거나 기존 조치를 철회하는데 서두르지 않겠다 했는데 향후 회의에서 수익률 곡선 제어를 논의할 수 있다라는 말을 처음으로 했어요. 수익률 곡선 제어는 뭐냐면 제가 아까 경기가 회복하니까 장기채 금리, 채권 금리가 오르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채권 금리가 오르면 기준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경기 자체는 심각한데 금융적으로 먼저 금리를 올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미국은 현재 재정정책을 많이 해야 돼서 낮은 금리에서 국채를 많이 발행하고 매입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국채 금리가 오르는 거 자체가 미국에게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국채 금리를 어떻게든 내려야 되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기준금리를 더 내리는 방법, 그러니까 마이너스 금리로 가는 방법이 있고, 다른 중앙은행과 다르게 연준은 기축통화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금리를 마이너스로 한다는 게 굉장히 큰 부작용을 일으키거든요. 기축통화는 어쨌든 다른 통화보다 더 높은 가치를 유지해야 되는데 마이너스 금리를 하는 순간 기축통화의 가치가 너무 낮아지기 때문에 통화의 가치가 낮아지는 건 통화의 힘이 약해진다는 소리예요. 그런 어떤 연준의 기축통화로서의 영향력이 낮아지는 건 당연히 원하지 않기 때문에 제로금리 이하로 내려가지 못하는 거고, 예전에 금융위기 때도 이런 충분한 검토를 한 후 실무적인 검토까지 마친 후 연준은 마이너스 금리를 할 수 없다 하고 양적 완화만 했던 거예요. 사월달만 해도 마이너스 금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시장의 압박이 있었고, 시장에서 실제로 채권금리가 오르면서 연준에게 무언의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연준이 마이너스 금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엄청난 고민을 했겠죠. 근데 마이너스 금리는 이번에도 크게 생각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채권금리가 올라가는 걸 막을 수가 없는데, 그 채권금리를 막는 거를 국채 금리의 수익률 곡선 제어를 통해서 할 수 있다는 거죠. 수익률 곡선 제어는 쉽게 얘기하면 장기채나 중기채, 미국의 국채 금리를 더 못 오르게 그냥 고정시켜 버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십 년 만기 장기채는 영 점 팔 퍼센트 이상 올릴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완전 한계를 딱 지어버리고, 그럼 시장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일 퍼센트 막 오른 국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연준이 무한 매입을 해서 국채금리를 어느 한계를 짓고 더 이상 올리질 않아요. 이거는 지금 일본에서 하고 있는 방식인데, 연준도 이런 방식을 통해서 국채금리의 인상을 제어할 수 있다면, 국채금리의 인상이 제어되니까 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 어떤 압박이 사라지는 거죠. 그럼 기준금리를 낮은 상태, 제로금리 상태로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의 장치로서 수익률 곡선 제어를 논의할 수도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아직까지 하는 건 아니고 논의를 할 수 있다고 언급만 해놓은 상황이에요. 유월 에프오엠씨가 사월과 달라진 점은 국제화 기간의 주택 및 상업용 모기지 담보증권 MBS를 최소한 현 수준의 매입 속도를 유지하겠다는 표현으로 수정했죠. 무제한할 거라는 거에서 현 수준 유지로 수정을 한 거죠. 부양책 등의 효과를 반응해 금융 여건이 개선됐다고 평가를 했어요. 사월에는 금융 여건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다고 미국 가계와 기업으로의 신용흐름을 크게 손상했다고 평가했었거든요. 경기 진단은 이전 성명과 같이 경기 충격을 심각하게 평가했던 게 사월 에프오엠씨와 유월 에프오엠씨의 다른 점이에요. 이전 에프오엠씨와 현재 에프오엠씨의 달라진 점을 왜 체크하냐면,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미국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이거든요. 위치는 현재 발표하는 기준금리를 알 수 있는 거고, 방향은 전 에프오엠씨와 현 에프오엠씨의 차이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라진 점을 항상 체크를 하는 거예요. 유월 FOMC 소감은 연준은 경제가 바닥을 터닝할 때까지 무제한 통화정책을 수행한다고 확인했죠. 제로금리이므로 현재가 기준금리 저점임을 확인했어요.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금리가 되냐 안 되냐는 이제 안 되는 쪽으로 더 굳어지고 있죠. 기준금리 인상의 시기는 최소한 이천이십이 년 이후를 시사하고 있어요. 점도표, 포워드 가이던스라고 이후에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하면서 연준의 위원들이 점도표라는 표에다가 예측을 하거든요. 이번에 삼월과 사월에는 너무 위기라 이 포워드 가이던스 점도표를 아예 안 했어요. 너무 위기이기 때문에 그냥 막기에 급급했었고, 이제는 좀 바닥을 다지니까 향후에 어떻게 될 거라는 점도표를 한번 다시 작성을 했는데, 위원들이 이천이십 년까지는 다 제로금리라고 체크를 한 거죠. 근데 한 명인가 두 명이 이천이십 년 후반 정도에 조금 올릴 수 있다라고 표시를 했대요. 그분들이 매파적인 성향의 위원들이겠죠. 그럼 이 점도표로 미국 기준금리 향후 향방을 예상하는데 이천이십 년 전반 뭐 후반까지는 거의 제로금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최소 이 년 정도는 더 제로금리를 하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화되고 사람들이 예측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V자 반등을 통해서 위험자산 선호도가 높아지고 신흥국의 통화나 자산이 조금 더 들썩이고 있었잖아요. 경기 회복 사이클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죠. 근데 유월 에프오엠씨에서는 아니야, 기준금리 인상, 그러니까 경기 회복은 최소한 이천이십 년 이후는 돼야 돼. 이 년 정도는 아직까지 위험 시기야 라고 못을 박은 거죠. 그래서 이런 에프오엠씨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주식시장은 아무래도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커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크고 나중에 한 번 더 위기의 저점을 확인한 다음에 다시 한번 터닝을 하고 시간이 많이 흐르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십이 년 정도에 경기가 다시 많이 회복됐다라는 연준의 평가가 있을 경우, 현재는 금융시장만 안정화됐고 실제 경기는 아직까지 안 좋다고 평가를 했잖아요. 주식도 반등해서 올라오고 향후에 경기도 이땐 좀 좋아졌어요 라고 하면 그때는 정말로 금리 인상 시기를 저울질할 수 있겠죠. 그러면 통화 사이클에서 확장 국면, 그러니까 경기 회복 국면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그 시기를 이천이십 년 이후로 못을 박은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회복이 아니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그게 이번 에프오엠씨의 핵심인 것 같고, 미국의 국채금리 상승 기조가 있었어요. 유월 FOMC 전에요. 그걸 막기 위해서 국채 매입을 지속한다고 아까 발표를 했죠. 국채금리가 오르면서 제로금리를 자꾸 올리라는 어떤 압박을 주는데, 아니야, 난 제로금리 이 년 할 거야 라고 국채금리의 상승을 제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수익률 곡선이라고 특히 장기채 금리를 일정 금리로 더 못 올라가게 그런 식으로 제어를 통해서 국채금리의 상승 기조를 막아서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얘기를 한 거고, 현재 기준 마이너스 금리가 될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에프오엠씨에서 논의가 전혀 되고 있지도 않고 현재 여론도 마이너스 금리 얘기는 많이 안 하고 수익률 곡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향후 회의에서 수익률 곡선 제어를 논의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번 유월 FOMC 직후 시장 반응인데, 이게 유월 십일에 에프오엠씨가 발표된 직후에 제가 제 엠티에스에 있는 관심 종목의 스크린샷을 찍은 거예요. 저는 FOMC가 발표되는 날 자산의 흐름을 가지고 시장의 분위기를 좀 파악하는 지표로 쓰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날의 지표를 찍은 건데요. 어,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는 떨어졌죠. 이거는 지수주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약보합 약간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주가 지수가 많이 오르지 못할 거라는 거를 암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큐큐큐나 엑스엘케이는 성장주고 기술주인데 이건 상승했어요. 기준금리가 제로금리로 이 년 정도는 유지할 거라고 나왔잖아요. 기준금리가 낮을수록 성장주에는 유리한데 성장주는 미래의 가치를 할인해서 받는 개념인데 그 할인율 자체가 낮아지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미래 가치를 더 높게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금리가 높으면 현재 돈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미래의 가치가 아무리 높아도 현재의 돈이 중요하니까 성장주는 미래의 가치를 바탕으로 주가가 형성되는데 금리가 높으면 현재 돈의 가치가 굉장히 크므로 미래의 가치가 그만큼 평가를 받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금리가 상승하는 기간에는 성장주는 좀 부진하게 되고 가치주가 좀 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금융위기 때도 초반 오 년간은 에스앤피 오백의 주가 수익률이 월등히 좋았고요. 나스닥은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금리가 오를 가능성이 높을수록 가치주가 조금 더 평가를 받는데 여기 시장 반응만 봐도 제로금리를 오랫동안 유지하겠다고 하니까 성장주만 오르게 됐고 나머지는 다 떨어졌어요. 배당주 떨어졌고요. 에스피에이치디는 리츠가 이십 퍼센트 들어있는 배당주인데 다른 배당주보다 많이 떨어졌어요. 브이티브이와 브이비알은 가치주예요. 가치주는 많이 떨어졌죠. 성장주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고 일반 지수에 비해서도 많이 떨어졌죠. 가치주는 아마 경기가 회복되는 이 년 후부터 반등할 가능성이 커요. 브이비알은 소형주인데 소형주는 하락률이 더 커요. 그리고 리츠도 하락했죠. 리츠는 에스피에이치디와 브이엔큐, 브이엔큐아이를 보면 되는데 리츠도 많이 하락했어요. 아이에프는 중기채인데 강보합을 이뤘어요. 아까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국채금리랑 국채 가격은 반대로 가요. 그래서 계속 최근에는 중기채나 티엘티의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고 차트만 봐도 하락 추세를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만약에 기준금리가 앞으로 다시 오를 거라면 장기채, 중기채의 큰 추세는 하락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꺾여서 하락하고 있었는데 연준이 최소 이 년은 제로금리 유지할 거고 금리도 안 올릴 거야. 채권금리도 오르는 거 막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채권금리가 오르던 게 이제 꺾여버린 거예요. 채권금리가 오르던 게 꺾여서 내려가니까 가격들은 오르게 된 거죠. 그래서 중기채는 강보합, 장기채는 또 오르게 됐어요. 티엘티의 가격은 오르고 티엘티의 이제 금리는 내려간 거죠. 제로금리를 많이 하겠다는 거는 달러를 많이 풀겠다는 거죠. 그래서 골드도 상승했고 은도 많이 상승했어요. 골드는 위기 초반에 많이 오르고요. 은은 위기가 극복되면서 경기가 좋아질 때쯤 많이 오르거든요. 지금은 금과 은이 다 오르는데 시간이 점점 갈수록 은의 상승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커요. 일단 이게 대략적인 시장 반응이고, 제로금리는 반등은 최소 이 년 후가 아닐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 기준금리 표를 보면 예전 금융위기 때는 최소 오 년 이상의 제로금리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스닥 버블 때는 금리 바닥이 이 년 정도 있었고요. 근데 이번 제로금리는 현재까지 얘기한 것만 이 년 할게 라고 얘기했지만 이 년 후에도 또 한다고 할 수도 있죠. 실제로 금융위기 때도 그렇게 해서 더 연장이 된 거예요. 좀 올릴라 할라 하니까 경기가 별로 회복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제로금리 더 할게요 그러면서 쭉쭉쭉 연결되다가 올릴 때도 정말 그냥 눈치 보면서 조금 조금씩 올리다가 몇 개 올리지도 못하고 다시 떨어지게 되는 상황인데요. 여기도 지금 얼마나 더 길게 될지 모르는데 현재는 최소 이 년은 제로금리다 라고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얘기를 한 거죠. 마이너스 금리보다는 수익률 곡선 관리로 제로금리를 연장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고, 그러니까 금리를 내리는 것보다는 금리는 제로금리 유지하되 채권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수익률 곡선 관리를 통해서 막아서 컨트롤 하겠다고 그런 의사를 연준이 표명했고, 경제회복과 연준 스탠스 변화는 많은 시간이 소모돼요. 이렇게 기준금리가 어떤 흐름이 꺾여서 나가는 거는 그냥 연준이 아무 이유 없이 하는 게 아니고 경기가 어떤 흐름이 완전히 바뀔 때 하는 거거든요. 지금 경기 흐름이 다시 상승으로 바뀌는 건 현재 상상이 안 되시죠. 지금 코로나도 이 차 팬데믹 위기가 올 수 있다고도 하고 현재 아직까지 확진자 수가 줄어들지 않고 있잖아요. 언제 회복될지 모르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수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금융자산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채권금리가 상승하고 있었는데 이건 연준의 제어로 안정화를 시켜버렸죠. 저희 채널에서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장기채 티엘티가 지금 막 떨어질 것 같은데 사야 되나요? 이런 질문이 많거든요. 보시면은 기준금리가 올라갈 때쯤에는 티엘티가 추세적으로 하락하게 돼요. 근데 올라가는 시기가 어떻다 그랬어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최소 이 년 후, 그리고 그 후에도 얼마 될지 모르고 저번 금융위기 때는 오 년 이상의 제로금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 이 기간 동안에는 추세적으로 떨어지진 않아요. 티엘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위험자산이랑 경합을 벌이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티엘티를 편입하는데 걱정할 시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만약 이 년 후에 제로금리를 풀고 기준금리를 올린다고 쳐도 지금으로 봤을 때 일 년 후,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 유월까지는 제로금리 예상시간의 반밖에 안 흐른 거잖아요. 최소 그때까지는 티엘티를 편입하는데 별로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가까울수록 티엘티 편입에 조금 더 신중할 수는 있겠죠. 그때 만약에 금리가 오를 수도 있는 상황이라면 아직까지는 전혀 그런 걱정 없이 편입할 수 있는 기준금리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경기회복 시기를 봐야 되는데 패시브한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의 기준금리의 방향과 위치인데요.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의 비중을 정할 때 미국의 기준금리의 위치와 방향을 참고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스마트머니의 흐름은 채권시장 동향을 확인하는데 채권금리는 기준금리보다 선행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 돈 있는 큰 손들이 경기 흐름을 빨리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채권금리가 상승하면서 기준금리를 생각보다 빨리 올릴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있었는데 그런 거 연준이 이번에 털어버렸죠. 제로금리는 최소 이 년 동안 연장할 거고, 그러다 보니 지금은 위기 이후를 대비해서 위험자산을 높이는 시기긴 하지만 아직까지 위기 이후라는 거, 경기가 회복돼서 호황으로 가는 거는 최소한 이 년 후다라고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위험자산을 지금 다 높여놓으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만약에 조정이 오면은 큰 손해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위험자산을 완벽하게 몰빵하는 그런 단계가 전혀 아니고 아직까지는 좀 균형적으로 장을 봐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시장이 조정장이 오기 전에 안전자산을 높여서 위기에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연히 안전자산이 높았겠죠. 근데 코로나 위기로 제로금리가 된 이후로 위험자산을 계속해서 높이고 있어요. 현재도 높이고 있는데 이 년 동안 연장한다 했으니까 앞으로 최소 일 년 정도는 어느 정도 균형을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기축통화 달러는 제로금리 계속해서 연장하니까 가치가 희석되죠. 달러가 약세장이 될 거고 금과 은을 사야 될 거고, 그리고 신흥국 통화, 신흥국 주식에도 관심을 가져야 될 시기가 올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FOMC 비교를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을 통해서 살펴보면 이 코스톨라니 달걀 모형에서 시간의 흐름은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기준금리 저점에서 시계 방향으로 오르면서 경기가 회복될 때는 기준금리를 천천히 올리게 돼요. 호황 때도 올리게 되고 호황의 끝에쯤 오면 기준금리 더 이상 올릴 수가 없게 되고요. 그때 금리 고점을 형성하고 이때서부터 이제 버블이 되죠. 기준금리가 고점을 형성하면서 주식은 계속 오르고 경기는 더 이상 좋아지지 않고 그런 시기가 와요. 이천십구 년 정도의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때는 예방적인 기준금리 인하를 했었잖아요. 기준금리를 내리기도 하지만 주가는 아직 고점이고 최고점을 경신하고 있고 버블의 최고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일월서부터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면서 지금 기록하는 거를 계속해서 누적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 일월엔 제가 뭐라 얘기했냐면 큰 사이클에서 금리가 고점에서 저점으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채권의 비중을 높여야 됩니다. 위기를 대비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는 긴급 성명으로 연준이 긴급 빅 컷 인하를 했죠. 위기에 처음으로 진입을 했어요. 금리 저점으로 이동 중이었고 이땐 제로금리 아니었죠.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채권의 비중을 더 높여야 되는데 겨우 이 주 지나서 제로금리로 확 가버렸어요. 이번 위기는 급격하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뭐 채권 비중을 더 높여야 되겠다는 뭐 시간의 여유도 주지 않고 바로 기준금리가 제로금리가 돼버렸어요. 마이너스 금리가 되냐 안 되냐가 이제 관심사였잖아요. 근데 마이너스 금리는 이제 안 된다고 거의 못이 박혀 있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는 저점이 된 거고 이제는 채권 금리를 더 공격적으로 늘릴 시기는 전혀 아닌 거예요. 채권금 낮추고 위험자산을 높여야 될 시기인데 경기가 회복되는 이 순간에는 위험자산의 비중이 많이 높인 상태에서 경기 회복을 맞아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출발을 해야 되잖아요. 경기 회복으로. 근데 출발은 바로 되는 게 아니고 경기가 회복된 다음에 하는 건데 이번 유월 FOMC에서 제로금리는 최소 이 년 더 하겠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 출발점에서 아직 이 년 동안 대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위험자산의 비중을 위기 이후를 대비해서 높이는 건 맞지만 너무 높이면 안 되고 아직까지는 그냥 균형 있는 자세로 예전에 위험자산을 비중을 낮춘 상태로 수비적으로 포지셔닝 했다면 지금은 그거를 풀고 공격적인 포지셔닝으로 전환하는 단계 정도, 그 정도일 거고요. 연준의 에프오엠씨에서 경기 전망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인 얘기가 나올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빨리빨리 위험자산을 높여서 포트폴리오에서 위험자산이 높은 상태로 경기 회복과 호황과 버블을 맞아야 경기 성장의 수혜를 함께 누릴 수가 있겠죠. 위기 이후를 대비해야 되고 위험자산과 약달러를 대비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저의 포트폴리오 계획은 위기 사이클에 지금 정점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제로금리가 양적완화 지속되는 동안 경기 회복을 대비하는데 현재 위험자산 사십육 퍼센트고 오십까지 높일 기준으로 사월 에프오엠씨에서 제가 정해서 업로드를 했었고, 이 년 동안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위험자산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것까지는 고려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많이 높이진 않아요. 오십 근처까지만 할 거고, 현재 목표는 그렇고, 아까 코스톨라니 달걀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땅 출발하고 경기 회복으로 갈 때는 위험자산이 최소한 육십 이상인 상태에서 갈 생각이에요. 그 전까지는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은 균형 있게 유지할 생각이고, 금과 은은 현재 제가 십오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고 금 십이 퍼센트, 은 삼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신용화폐 해칭을 위해서 지속해서 보유를 할 거고, 아마도 제로금리가 끝나는 시절, 아까 경기가 바닥을 찍고 회복하는 사이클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 사이클 조금 전에는 비중을 줄여서 이익 실현을 할 거지만 아직까지는 최소 이 년 제로를 한다고 했으니까 뭐 최소 일 년 반 정도는 지금 현재 금과 은 비중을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는 달러 자산과 원화 자산을 분배하는데 달러 자산이 조금 더 많이 분배를 하고 있어요. 금융자산에서는. 왜냐면은 부동산이라는 원화 자산이 큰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금융자산만큼은 달러 자산을 좀 더 높여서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지금은 약달러 기조가 좀 더 올 거기 때문에 비중을 원화 자산을 조금 높이는 정도, 국내 주식 이티에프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높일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월 FOMC 성명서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FOMC 성명서 내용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사월이나 유월은. 유월은 조금 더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걸 경계하는 의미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라는 표현을 좀 자제한 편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금리보다는 수익률 곡선 관리로 제로금리를 최소 이 년 이상 유지하겠다는 게 이번 에프오엠씨의 핵심 같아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